에메랄드 그린이라는 컬러예요. 굉장히 독특한 컬러 중에 하나입니다. 라르테 디자인이라는 곳에서 과감한 그린 색상을 시도를 했는데 그 컬러를 너무 하고 싶으셨나 봐요. 저희 손님이. TPU 재질의 컬러 PPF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요즘에 대세는 컬러 PPF예요. 왜냐하면 일단 필름의 두께가 랩핑 필름에 비해서 2배 정도 두껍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사용하는 이 회사가 특허 기술이 있어요. 보통적으로 컬러 PPF는 한 겹의 모든 기술력을 쏟아붓는데 여기는 TPU가 두 겹, 세 겹 이렇게 이중으로 붙어서 나갑니다. 기존에 나오는 랩핑 필름하고는 차원이 아예 완전 달라요. 이 차는 기존에 있는 이 그레이 컬러를 살리는 상황에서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 앞부분 같은 경우도 컴퓨터 재단을 통해서 정확하게 이렇게 라인을 잡아서 만들어 드리다 보니까 이런 끝에 라인들의 이런 퀄리티가 굉장히 좀 높은 편이죠. 그리고 일단 색감 자체가 너무 이쁩니다. 너무 이뻐. 이런 컬러는 사실 도색으로도 나타내는 거가 굉장히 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뒷범퍼 같은 경우에도 절개선 없이 이런 안쪽까지도 깊숙하게 다 마감 처리가 다 들어갔고, 문을 열어서 봤을 때도 이런 부분 아주 굉장히 깨끗하게 처리가 다 잘 됐다라는 거. 이게 정말 좋거든요. 근데 이게 실제 눈으로 봤을 때에 그 쨍쨍함, 굉장히 맑은 막 1급수 같은 데 보는 듯한 느낌이라서 일반적인 그런 랩핑 필름하고는 상대가 안 됩니다. 이런 색감 표현이나 이런 게 굉장히 잘 나오고 유지관리 부분에서도 굉장히 유리합니다. 저 햇빛에 딱 비쳤을 때 저런 모습들이 굉장하죠. 이 제조사랑 직접 만났기 때문에 굉장히 합리적인 금액으로 시공을 해드릴 수 있으니 많이 문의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햇빛이 비치니까는 빛이 끝내주네, 이거.
그지?
색깔이.
응.